8월 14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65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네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샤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 앞에 숨겨졌음이라.
말씀과 함께하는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한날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앞에 나온 선지자의 애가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앞서 64장 7절에서 선지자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셨기 때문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다고 했는데요. 본문은 그 진술을 반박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자신을 보여주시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종일 손을 펴고 적극적으로 그들을 부르시며 기다리시지만 정작 이스라엘은 그 손길과 부르심을 외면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에 대해서 세 가지 모습을 통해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 우상숭배입니다. 3절에 동산에서 제사한다든지 벽돌 위에서 분향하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 이교도들의 제사 형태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제사장의 나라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이 아닌 이방 풍속을 따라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거죠. 둘째, 부정한 생활입니다.
율법은 무덤에 접촉하는 것이나 돼지고기를 비롯한 부정한 음식을 먹는 것을 금하고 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행위를 하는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셋째, 위선과 교만입니다. 그들은 잘못된 제사와 부정한 생활로 심각하게 부패해 있었음에도 여전히 스스로 거룩하다 착각하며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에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잠잠히 계시지 말고 역사해달라 간구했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간구대로 더 이상 잠잠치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역사는 이방에 대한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패역한 모습과 죄를 낱낱이 드러내시며 이에 대해 반드시 보응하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보응을 말씀하시면서도 그 가운데 남은 자를 두시고 그들로 하여금 기업을 회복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본문에 구원받을 남은 자들에 대해 내 종들, 내가 택한 자, 나를 찾은 내 백성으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찾지 않던 자에게도 찾아냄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에게는 더 확실하게 그분을 드러내시지 않겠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분의 신실한 종들에게 복을, 하나님을 저버린 패역한 이들에게는 벌을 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먹고 마시지만 배교자들은 굶주리고 목마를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노래할 것이지만 배교자들은 수치를 당하고 슬퍼하며 통곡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배교자들의 이름은 저주할 때나 사용되는 이름이 될 테지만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백성으로 영광스러운 새 이름으로 불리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가 받을 복과 배교자들이 받을 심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느 편을 택하시겠습니까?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고 복을 받기 원하신다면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6절입니다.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하나님은 오늘 자기 자신을 진리의 하나님으로 드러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찾기 원하십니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가 아닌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 하나님을 알아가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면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배교자가 되었던 것은 진리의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자기들 마음대로 상상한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은 내 멋대로 살아가는 곳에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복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로 나아갈 뿐입니다.
진리의 하나님을 찾는 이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깨달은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오늘 진리의 하나님 앞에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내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 되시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모든 복은 진리 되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미혹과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진리로 붙들어 주시고 참 진리 되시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